드라마 디어엠 6회 리뷰, 우정에서 사랑으로, 감정을 확인하는 순간들. 디어엠 6회는 5회 내내 이어지던 마주아와 차민호의 어색한 기류가 마침내 해소되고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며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과정을 그렸습니다. 풋풋하고 설레는 감정선이 가득했던 회차였습니다. 감정을 마주한 용기 있는 선택. 5회에서 터져나온 차민호의 진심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어색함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6회에서 마주아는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그녀는 차민호에게 먼저 다가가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차민호 역시 오랜 시간 마음에 담아두었던 진심을 마주아에게 고백하며 서로의 감정을 확인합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용기 있는 선택을 통해 우정의 선을 넘어 사랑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M의 정체, 진실의 한 발짝 더. 두 사람의 로맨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와중에도 M의 정체를 찾는 미스터리는 계속되었습니다. 새로운 단서가 등장하고 등장인물들의 과거 서사가 조금씩 풀리면서 M의 정체가 점점 더 좁혀지기 시작했죠. 특히 서지민과 박하늘 커플의 관계가 이 미스터리와 다시 한번 얽히면서 이야기의 흥미를 더했습니다. 총평, 디어엠 6회는 답답했던 부정관계를 해소하고 사랑의 서막을 열며 시청자들에게 큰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친구에서 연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섬세하게 그린 연출과 배우들의 깊어진 감정 연기는 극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